예, 반갑습니다. 도선 철학관입니다. 오늘 제가 얼굴이 조금 부은 것 같나? 어, 예. 지난 한 주 동안에 우리 구독자님 그리고 어, 아주 열성 팬들하고 어, 한 주 동안에 천삼십사 회 같이 분석을 해본다고 참 열과 성의를 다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우리 특히 그 저 까치반장님, 음, 시청자님들 일일이 또 출석 체크하신다고 욕보셨고요. 그리고 어, 김대진 씨 참 여러모로 어, 좋은 번호도 많이 올려주시고 어, 정말로 열성적으로 어, 김대진 씨도 어, 열심히 진짜 번호를 많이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허송세월님은 어, 분위기를 아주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어, 재밌는 노래를 어, 로또로 편곡까지 해서 이렇게 들고양이 어, 마음이 약해서라는 그 주제곡을, 그 노래를 가지고 아주 멋지게 어, 이십팔 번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십팔 번이 나오지 않았죠. 네. 그리고 또 우리 수수님도 이 야간 근무를 가면서까지도 이래 열심히 진짜 열성적으로 많은 어, 도움을 주셨어요. 또 까치반장님 동생 되시는 조명우 씨도 열심히 참여해 주셨고, 그리고 또 서리님, 네. 그리고 이제 한동안 또 얼굴 안 보이다가 보였던 그 이하원님, 그리고 또 박용식 님도 나름대로 참 열심히 이렇게 적극적으로 번호를 많이 이렇게 분석하는데 협조를 하셨습니다. 어, 정우철님, 그리고 서리님, 예, 또는 건영자님, 어, 임복수님, 그리고 또, 어, 어, 양성필님. 음. 임복수님은 나름대로 또 이렇게 관심수도 올려주셨고, 참 이래 노력들을 정말로 눈물 나도록 많이 했어요. 디올강님도 그렇고, 김엉희 씨, 김엉희 씨, 어, 수기님, 양성필님, 뭐 또, 어, 건영자님, 음, 이맹희님, 예, 특히 또 이종우님, 예, 이종우님도 나름대로 이렇게 많이, 어, 신경을 써서 또 올려주셨고, 어, 특히 기억에 남, 남으시는 분은 허송세월님, 정말로 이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진행하기 위해서 열과 성의를 다 하셨고, 또 늦, 늦게나마 김석수님께서 일 등을 꼭 하고 싶다고 이렇게까지 또 해주셨는데, 참 이 로또라는 게 참 정답이 없는 게 뭐 맞는 것 같아요. 정답이 없어요. 만약에 정답이 만약에 있다 하면은 참 일 등 당첨자가 많이 나오겠죠. 네. 아무리 분석을 잘한다 하더라도 참 거기 정답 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또 우리 저 같은 그 고향 울주군에 사시는 이 박수철 님도 나름대로 조금 이, 어, 신경을 좀 쓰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주에는 전혀, 어, 어, 성과를, 어, 내지를 못했습니다. 이희용 님도 이십 번대 멸함다까지 또 이렇게 정성을 또 보여주시고, 예, 뭐 강희진 님도 그렇고, 강, 어, 강희근, 희진, 희, 강희근 님인가? 예, 이재용 님, 어, 아무튼 정우철 님도, 어, 노력을 하셨어요. 예. 한 주 동안에 정말로 우리 그 시청자님들 노력을 안 하신 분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예상을, 어, 빗나갔죠. 예, 아무쪼록, 어, 다음, 어, 천삼십오 회 한 번 더, 어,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천삼십사 회 복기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예상 번호를 제가 이렇게 올려놨죠. 아, 올려놨는데 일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사십오 번 제외수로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십팔 번은 꼭 나올 것 같은, 어, 또는 일 번도 혹시나 나오지 않을까 했던 이 두 수도 역시, 어, 나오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십 번이, 어, 나오리라고 생각했는데 십일 번이, 어, 어, 십일 번이 보너스 번호로, 그것도 보너스 번호로 나왔어요. 결론적으로는 이 여덟 개 번호 중에서는, 어, 하나도 안, 안 나왔죠. 이 여덟 개 번호 일 번, 십 번, 십일 번, 이십 번, 이십사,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 어, 제외수로, 어, 계산했던 부분에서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 지난번 당번 십일 번이, 어, 보너스 번호 나오고, 그리고 이 많은 예상번호, 이렇게 많이 예상번호를 올렸는데 삼십팔 번 하나, 에, 참 허무하죠. 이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어, 어제는 방송 사고 나면서 가지고 문자로 막 문자로 채팅까지 해가면서 정말로 열심히 우리끼리 채팅을 해가면서 열심히 했었어요. 예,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참 하늘도 무심하시지 번호가 전혀 어, 생각하지 않는 쪽으로 번호가 이렇게 나와 버렸어요. 그래서 이 로또는 역시 어, 정답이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한 번 더 실감하게 해줍니다. 자, 이번에 내가 또 자동 분석, 어, 자동을 해봤는, 분석을 했는데, 예, 삼십팔 번, 이십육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 번호가 삼십팔, 이십육, 삼십일 이렇게 번호가 세 개만 나왔습니다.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 많은 번호 안에서 번호가 삼십일, 이십육, 삼십팔 이 세 개만 나왔습니다. 또 오천 원 날아가 버렸어요. 어. 자, 지금 현재까지 제가 음, 주변의 수, 예, 주변의 수를 강조했었죠. 네, 주변의 수. 그 주변의 수를 강조했는데 그 주변의 수 벗어난 수가, 그 주변을 벗어난 수가 무려 세 개나 됩니다. 주변의 수를 벗어난 게 이십육 번, 어, 주변의 수를 벗어났고, 또 삼십삼 번, 삼십삼 번 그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고, 사십 번 예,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습니다. 무려 번호가 세 개나 어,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사십사 번 주변의 수에서 이 사십삼 번과 사십오 번을 가지고 쟁탈전을 벌였죠. 네, 이 주변의 수에서 그 사십삼 번, 사십오 번을 쟁탈전을 벌였는데 이 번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역시 일 번의 주변의 수, 삼 번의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에서 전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일 번을 어, 예측을 해서 일 번과 사십삼 번, 일 번과 사십오 번 이렇게 어느 하나 정도 여-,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예상을 전혀 빗나가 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십 번이 보너스 번호였는데, 예, 나오지 않았고, 십일 번이 보너스 번호 나왔고, 그래서 일단은, 어, 일 번에서, 일 번에서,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가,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가 미출 구간입니다. 아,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가 미출 구간으로서 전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 일 번에서 십 번까지가 혹시 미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해보셔, 해봤습니다. 일 번에서 십 번까지가 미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이십 번까지가 통틀어서 통나무처럼 이래 엮여가지고 이십 번까지가 어, 미출됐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번 역시 주변의 수에서도 나오지 않고, 이십육 번은 어, 전혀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죠. 여기는 이십오 번이죠. 여기 이십오 번. 예, 벗어나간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의 주변의 수, 예, 이십팔 번의 주변의 수 삼십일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이와 삼십팔 번, 삼십오 번의 주변의 수에서 삼십이와 삼십팔 번, 삼십삼 번 역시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죠. 이십육 번과, 예, 이십육 번과 삼십삼 번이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 번 역시, 삼십오 번의 주변의 수, 사십이 번의 주변의 수, 예, 벗어났죠. 예, 벗어나서 이렇게 사십 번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분석이 또 한번 대폭, 어, 대거, 어, 핀트가 흐려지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또 힘이 빠져요. 어쩔 수 없이. 어, 우리 뭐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한테 조금 더 나은, 어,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도록 해드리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어, 대폭으로 빗나가 버리니까 참 이 앞으로 분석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럴 때 난감합니다. 예. 그래도 분석이, 어, 팔월 달까지는, 어, 팔월 달까지는 그래도 매주, 어, 분석수가, 어, 네 개 이상, 뭐 보너스 번호 포함, 보너스 번호까지 포함해서 다섯 개, 네 개 이상은 나왔었는데, 이 구월 달에는 전혀 예상을 빗나가고 있습니다. 구월 달, 어, 당, 구월 달 로또가 전혀 예상을 빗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월 달은 어떻게 될지 한 번 더 시월 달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러나 분석을 안 할 수도 없고, 또 우리 시청자님들이 또 같이, 어, 뭐 생방송할 때 서로, 어, 주고받고 이야기하고 많은, 어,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분석을 정말로 열과 성의를 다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 형태가 일어나니까, 어, 조금 아쉬운 점이 너무 많아요. 일주일 동안 너무 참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빗나가는 그런 상황이죠.
내만 그 한 게 아니고 우리 시청자님들, 생방송 시청자님들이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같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또 내 같이 또 분석을 하고, 어, 우리 그 김대진 씨 가르늑가 들어왔지만은 정말로 가르늑가 들어왔어도 열심히 정말 해주셨고, 어, 나름대로 허성세월님도 어, 정말로 열심히, 예, 우리 그 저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어, 열과 분투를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 특히 까치반장님은 일일이 다 또 출석 체크도 해주시고 정말로 고맙고, 나름대로 이 수수님은 일하러 가는 야간 일을 가면서까지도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그랬는데, 아무튼 참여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 이루 없이 뭐 다 아까 전에 방송을 시작하면서도 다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 참말로 아쉬운 점이 요, 요, 이번 회차는 너무 아쉬운 점이 참 많네요. 자, 자 이번에 쭉 나왔던, 어, 나왔던 행태가, 자, 천십오 회에서, 천십오 회에서 사십 번, 천십육 회에서 이십육 번, 그 다음에 천이십사 회에서 삼십팔 번, 천이십오 회에서 삼십삼 번, 천이십육 회에서 삼십일 번, 그리고 천삼십일 회에서 삼십이 번. 어, 지금 가장 최근에, 어, 가장 최근에, 어, 나왔던 번호 중에서는 삼십이 번만 가장 최근의 번호고, 그 외에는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이십육 번, 에, 사십 번. 거기다가 조금 뭐라 그럴까? 에, 조금 그의 가-, 오래된 미출수 사십 번은 십팔 주 만에 나오고, 이십육 번은 십칠 주, 삼십팔 번은 구 주, 삼십삼 번은 팔 주, 삼십일 번은 칠 주. 이렇게 삼십이 번만 이 주 만에 번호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쭉 나오니까, 어, 번호들이 조금 이렇게 너무, 어, 분석하는데 애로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유튜브만, 도선철학관 우리 시청자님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어, 다른 유튜브에서도 역시 똑같은 현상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삼십 번대가, 삼십 번대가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저는 사십 번을 삼십 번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가 한 그룹입니다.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가 삼십 번대의 한 그룹입니다. 여기에서 번호가 다섯 개가 나왔어요.
삼십 번대에서 번호가 다섯 개 나오고, 이십 번대에서 이십육 번 하나 나오고, 십 번대에서는 보너스 번호로서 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한 번호대에서 과거에도 한 번호대에서 단번호, 어, 단단히, 어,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번호에서 다섯 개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번호에서 다섯 개 나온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한동안 안 나오다가, 한동안 안 나오다가 삼십 번대에서 이렇게 무려 다섯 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어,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도 역시 미출 구간이죠. 그러니까 미출 구간이, 미출 구간이, 어, 일 번에서 십 번, 십일 번에서 이십 번, 그리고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 이렇게 미출 구간이 세 구간이, 세 구간이 미출 구간이 됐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미출 구간을 내본 적도 없었죠. 예. 아무튼 이번에 그 분석은, 이번에 분석은 이렇게 참 노력을 한 만큼, 어, 노력을 한 만큼 그 성과가 나오지 않았지 않았나 이렇게 봐져요. 자, 이번에는 또 분석을 해야 되는데, 예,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하는 난이 좀 많습니다. 어, 분석해야 할 난이 많아요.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은, 어, 이 파란색, 예, 파란색 번호가, 예, 일 번, 삼 번, 십오 번, 이십 번, 이십사 번, 일 번, 삼 번, 십오 번, 이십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예, 사십이, 사십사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파란색으로 체크해놓은 일곱 개 번호, 어, 예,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음. 그 다음에, 어, 또, 어, 이제는 당번이죠. 어, 이게 보너스 번호가 십일 번이고, 이십육 번이고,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팔, 사십. 자, 이렇게 크게 조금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사십사 번 맥을 잡아야 할 번호입니다. 예, 사십사 번 맥을 잡아야 할 번호. 그리고 일 번, 삼 번 제외수가 되겠죠. 예, 다음, 어, 천삼십오에 제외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이십 번, 십일 번, 예, 보너스 번호. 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자, 우리가 지금 다음 회차 내일부터, 어, 또 분석을 해야 할, 어, 좀 공간이 조금 커졌습니다. 분석해야 할 공간이 조금 커졌어요. 이 부분들을 다 또 지금 분석을 해 봐야 되니까 한 번 더 또 연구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회차별로, 어, 지금 여기에는 십일 번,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밑줄이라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하나 더 추가를 하면은 사십일 번부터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까지가 밑줄이죠. 예, 여기에, 어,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밑줄인데 밑줄, 어, 밑줄로 해놨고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는 밑줄, 어, 표기를 또 해놓지 않았습니다. 예, 이 부분 또 아무튼 밑줄 구간이, 어, 세 군데, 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리고, 어, 십일 번부터 이십 번, 그리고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가 밑줄 구간, 그리고 삼십 번, 예, 자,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이렇게 해서 삼십일에서 사십 번까지의 번호가 무려 이렇게 다섯 개나, 어, 나왔습니다. 과연 이번에 수동이, 수동에서 일 등 당첨이 나올까요? 의문이 조금 갑니다. 에, 수동, 수동에서 일 등 당첨이 나올지 하는 그런 어려움, 어려움, 의문이 가고요. 또 자동에서 아마 일 등이 과연 몇 명이 나올지, 자동에서 일 등이 몇 명 나올지, 어, 의문이 갑니다. 아직까지 제가, 어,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 방송 끝나면은 바로 내가 뭐 확인이 되겠죠. 어, 확인이 되니까 아무튼, 어, 제가 따, 다시 한 번 더 분석을 해서 뭐 자동 분석 같이 해서 월요일날 올려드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한 주 동안에 우리 같이 생방송하면서 우리 여러분들 같이 협조해 주신 분들, 같이 연구 분석을 해 주신 분들, 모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내일부터, 내일 저녁 여덟 시부터 또 생방송 해야 되겠죠. 에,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우리가 또 회포를 풀어야죠. 에, 내일 저녁 여덟 시에 우리가 또 섭섭한 마음, 섭섭한 마음으로 또 회포를 풀고, 뭐 당첨이 뭐 되신 분은 아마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내일 생방송에서 우리 푸념을 한번 해봅시다 같이. 그리고 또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또 천삼십오 회 나름대로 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 오늘, 어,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